미일 방위협력 지침 개정으로 미군과 자위대의 공동행동 반경이 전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도 허용되었고 특히 우리나라가 일본 자위대의 한반도 상륙을 막을 명분과 방법이 사라졌습니다. 명백한 외교 실패, 안보 실패입니다. 무능한 정부 탓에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을 허용하고 장기적으로 재무장의 길까지 열어주는 안보 위기 상황을 불러왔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미국과의 외교, 일본과의 대화를 통해 이를 제재하고 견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외교 주권, 국방 주권을 제대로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특히 일본이 한반도 주변에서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경우 한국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입장을 미일 방위협력 지침 개정 과정에서 반드시 명시화하겠다고 주장해온 것이 박근혜 정부 자신이었습니다. 제3국 주권 존중이 완전한 존중을 명확히 한 것이라는 자화자찬, 아전인수식 해석에 할 말을 잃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이번 지침 개정에 우리의 의사를 반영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결과를 얻어냈는지 답해야 합니다. 또한 일본이 아베 총리의 미국 공식 방문으로 미일 방위협력 지침 개정을 합의하고 과거에 대한 사과나 반성 없이 미 상하원 합동연설을 하게 되는 동안에 도대체 우리 정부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인지에 대해서도 분명히 답해야 합니다.